마이봇은 이십만 건에 이르는 방대한 소프트웨어 개발 자료를 연구원들이 쉽게 찾을 수 있게 개발됐다. 연구원들의 의도는 물론 문서의 내용까지 파악해 해결책을 제시해준다. 딥러닝 기반으로 데이터베이스가 쌓이면 쌓일수록 더욱 똑똑해지는 것이 장점이다. 또한 마이봇은 현재 대중화된 인공지능 스피커나 스마트폰과 달리 자동차 전문 용어까지 학습했다. 현대모비스는 마이봇을 내년까지 주요 사업장으로 확대하고 연구개발 부문 외에도 각종 사내 정보를 검색할 수 있도록 통합 운영할 방침이다. 한편 현대모비스는 자율주행 커넥티비티 등 미래차 소프트웨어 중심 기업으로 변화를 선언하며 소프트웨어 경쟁력 강화에 집중하고 있다. 현재 팔백 명 수준인 국내 소프트웨어 개발 인력을 이천이십오 년까지 사천 명 수준으로 확대, 고급 소프트웨어 설계 인재로 육성할 방침이다. 지난 오월에는 독일 컨티넨탈 출신의 커넥티비티 소프트웨어 전문가인 칼스텐 바이스 박사를 소프트웨어 설계 담당 상무로 영입하기도 했다. 현대모비스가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활용해 자율주행 커넥티비티 등 미래차 소프트웨어 개발의 속도를 낸다. 차량용 소프트웨어 부문에서 안전성 신뢰성도 함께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현대모비스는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하는 소프트웨어 검증 시스템 마이스트, 메이스트, Mobis Artificial Intelligence Software Testing와 함께 딥러닝을 탑재한 대화형 개발 문서 검색 로봇, 챗봇을 최근 도입했다고 이십이일 밝혔다. 소프트웨어 중심 기업으로 변화를 선언한 현대모비스가 사 차 산업 최대 화두인 인공지능을 연구개발 과정에 선제적으로 도입한 것으로 아이씨티, 정보통신기술, 기업이 아닌 부품업체가 인공지능을 차량용 소프트웨어 개발 과정에 도입한 사례로 주목받고 있다. 현대모비스는 향후 인공지능 기술을 연구개발에 확대 적용하고 자율주행 커넥티비티 등 미래차 부품 경쟁력 강화에 속도를 낸다는 방침이다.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검증 시스템 마이스트, 메이스트, 업무효율 이 배 향상현대모비스가 카이스트 전산학부 김문주 교수와 공동으로 개발한 마이스트는 연구원 대신 소프트웨어 검증 작업을 수행하는 인공지능 시스템이다.
마이스트는 연구원들이 설계한 알고리즘을 바탕으로 소프트웨어의 모든 연산 과정을 인공지능으로 검증한다. 기존 수작업으로 이뤄지던 소프트웨어 검증 업무를 자동화한 것이다. 현대모비스가 차량용 소프트웨어 검증 작업에 인공지능 기술을 선제적으로 도입한 것은 자동차 한 대에서 차지하는 소프트웨어 비중이 갈수록 증가하고 있기 때문이다. 글로벌 시장 분석 기관 맥킨지 앤드 컴퍼니에 따르면 자동차 한 대에서 소프트웨어가 차지하는 비중은 현재 십 퍼센트에서 이천삼십 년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크게 늘어날 전망이다. 최근 출시된 자동차의 소프트웨어가 탑재된 전장 부품은 시스템 기준으로 백여 개가 넘는다. 이들 시스템을 구동하는 소프트웨어를 문서 형태로 전환하면 그 분량은 시스템 한 개당 적게는 삼만 줄에서 많게는 수천만 줄에 이를 만큼 방대하다. 소프트웨어가 대폭 증가하면서 이를 분석하는 검증 작업의 중요성도 더욱 커지고 있다. 소프트웨어의 오류로 발생할 수 있는 품질 문제를 사전에 차단하고 극한의 환경에서도 정상적으로 작동해야 하기 때문이다. 안전성과 더불어 보안성도 고려해야 한다. 이에 따라 업체들은 소프트웨어 검증에 많은 인력과 시간을 투입하고 있다. 현대모비스는 마이스트가 업무 효율을 이 배 이상 높여 소프트웨어 개발 기간을 단축하고 검증의 정확도를 한층 더 높여 자율주행과 커넥티비티로 대표되는 전장 부품의 설계 역량 강화와 품질 향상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현대모비스는 마이스트를 통합형 차체 제어 시스템, 이브과 sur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 에스비엠, 검증에 시범 적용한 결과 이브와 에스비엠의 소프트웨어 검증 업무의 각 오십삼 퍼센트, 칠십 퍼센트를 마이스트가 처리했다고 밝혔다. 현대모비스 플랫폼 소프트웨어 개발실장 이승용 이사는 마이스트가 검증 업무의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를 대신하면서 연구원들은 더 창의적인 환경에서 알고리즘 설계 역량을 강화하고 급속도로 증가하는 차량용 소프트웨어 개발에 신속 정확하게 대응할 수 있게 됐다고 말했다. 현대모비스는 하반기부터 마이스트를 소프트웨어가 탑재되는 전장 전 부품으로 확대 적용한다.
제동과 조향 등의 핵심 부품은 물론 자율주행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 아더스, 친환경 등 미래차 연구 전 부문으로 확대한다. 글로벌 소프트웨어 연구기지인 인도연구소에도 적용할 방침이다. 대화하는 똑똑한 인공지능 로봇. 소프트웨어 개발 문서 찾아줘. 현대모비스는 인공지능 기반 소프트웨어 개발 문서 검색 시스템 마이봇, 메이봇도 소프트웨어 연구개발에 도입했다. 마이봇은 모비스 인공지능 로봇, 모버스 에이아이 로봇의 줄임말로 연구원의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해 클라우드 내 소프트웨어 연구개발 자료를 찾아주는 대화형 로봇이다.